네, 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아트씨에 며칠 전에 올라온 이천이십이 년 봄 경매 시장에 대한 어, 분석 기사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확실한 뭔가 추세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왜 그런 추세가 생겼는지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의 어, 생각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소더비에서 했었던 경매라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작품, 뭐 요런 작품들이 뭐 주요 쟁점에 올랐었던 작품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좀 보기 편하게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다우지수가 천백 포인트 하락한 같은 날, 네, 요거는 좀 상징적인 이야기인데 다우지수만 하락한 게 아니라 지금 뭐 나스닥이나 에스앤피도 하락을 했고, 어, 이제 뭐 부동산도 지금 너무 고점에 있기 때문에 하락이 지금 예측이 되고 있고, 사실상 모든 자산이 지금 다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인플레이션 때문에 돈의 가치가 떨어지고 있는데 그 돈의 가치를 헤지할 만한 수단이 잘 없는데요. 그래서 지금 미술 시장에 많은 자금들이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자세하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주가가 이렇게 폭락을 하고 있는데 필립스에서는 매출이 뭐 최고의 매출을 기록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상을 하기로는 시장 감소가 되지 않을까 경고를 하기는 했지만 이번에 필립스, 소더비, 크리스티 주요 세 경매장에서는 어, 좋은 결과가 나왔다라고 합니다. 자, 보면은, 어, 로버트 맨리라는 사람은 두 시장, 금융과 예술은 잠금 단계에 있지 않다. 같이 가지 않는다라는 거죠. 예술은 금융의 불확실한 시기에 중요하고 안정적인 자산으로, 자산으로 남아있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요것도 제가 좀 이따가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경매는 여성, 유색인종, 그리고 신흥예술가들의 관심이 굉장히 많아졌다, 예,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특히 뭐 작년쯤부터 흑인 예술가들이 굉장히 두각을 나타내고 있죠. 어, 그게 하나의 사회적인 움직임으로 뭐, 아, 그게 정확히 뭐였죠? Black Lives Matter 뭐 그런 거였나요? 뭐 그런 거랑 같이 가는데 약간 또 피씨주의 같은 것 때문에 어, 예전에는 백인 남성 위주의 미술 시장에서 뭐 아직도 그 중심이기는 하지만 여성, 유색인종, 뭐 신진 작가 이런 사람들이 더 이렇게 각광을 받는 시기입니다. 요것도 제가 좀 이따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더비는, 어, 총 이백팔십삼 점 사백만 이렇게 됐고, 더 나우의 저녁 경매는 칠십이 점 구백만 뭐 이렇게 해가지고 추정치보다 굉장히 높게 판매가 됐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음, 뭐 앤디 워홀 작품도 이렇게 나갔고, 리히터 작품.
네, 뭐 바스키아라든가 아니면은 피카소, 네, 이런 작품들도 높은 가격에 경매가 됐다라고 하고요. 하지만 리히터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그렇게 높은 가격에 뭐 입찰이 되지 않았다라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자라면은 이렇게 지금 생존하지 않은 작가들은 이제 더 치고 나가는 작품들도 있고, 물론 소수의 작가들이기는 하지만 어, 지금 뭔가 우리가 대가라고 불리는 생존 작가들보다는 뭐 신진 예술가들, 조금 새로운 쪽 예술들이 더 각광을 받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아까 그 경매장에서 있었던 사진, 안나 웨이언트의 떨어지는 여자, 네, 요게 조금 뭐 주요 작품으로 나왔었고요. 뭐 근데 사실 요 작품만 봤을 때는 작품 자체가 뭐가 새로우냐라고 볼 수 있겠지만, 어, 그러니까 이건 하나의 흐름인 건데 그 흐름 자체를, 음, 그래요. 제가 중간에 그냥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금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자산들이 다 떨어지고 있잖아요. 어, 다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모든 것들이 고점으로 가고 있고, 인플레이션은 더 심화가 될 것 같고, 올해가 아니라 내년에는 자산 가격들이 더 떨어질 거다라는 것들이 사실은 기본적인 컨센서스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헤지할 수단이 있어야 되는 건데, 어, 기존의 이제 대가들이나 기존에 달, 잘 나갔었던 작품들이 어, 이렇게 코로나 시대에도 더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자산들의 증가와 같이. 근데 여기서 있는 젊은 작가들, 특히 여기 지금 기사에 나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각광을 받는 그런 작가들이 사십 세 전, 그러니까 저랑 좀 비슷한 나이거나 저보다 젊은 작가들도 있어요. 그런 작가들이 이번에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어, 잘 생각을 해봤을 때 미술은 뭐 내가 주식처럼 바로 사고 파는 게 아니지만 내가 오 년 후를 생각을 해봤을 때 내가 어떤 자산을 샀을 때 이게 최소 두 배에서 아니면은 뭐 한 네다섯 배로 오른다라는 거를 가정을 해야 될 텐데, 이미 고점에 있는 그러한 너무 비싼 작품들은 뭐 두 배를 가거나 아니면은 뭐 네다섯 배 이런 식으로 가는 거는 사실 거의 불가능한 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주식이나 뭐 부동산도 마찬가지로 그런 거를 사면서 한 오 년 후에 두 배가 오르겠다 이렇게 예상하는 사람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쭉 그냥 평탄하게 가거나 뭐 올라봐야 뭐 일 점 오 배, 많이 오르면 두 배를 생각할 수 있겠지만, 상대적으로 가격이 그렇게 높지 않고 게다가 젊은 사람들, 음, 그러니까 미술 씬에서 봤었을 때 뭐 저희 나라에도 제가 봤을 때도 어, 이 사람은 앞으로 너무 잘 되겠다 싶은 것들이 보이는데, 사실 그래서 미술이라는 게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어떻게 보면 되게 쉬워요. 저 작가가 아, 저렇게 보고 어느 정도 어, 저 사람의 페이스가 보이잖아요. 그리고 저 사람의 철학이나 여러 가지들을 봤었을 때 앞으로 적어도 작업을 그만두지는 않겠다. 작업을, 작업을 계속하겠고 저 정도라면은 어느 정도 위치까지 가겠다라는 젊은 작가가 보인다라고 하면 그거는 몇 배 가는 거는 사실 큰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 가격이 너무 올라와 있으면 모르겠지만 가격도 reasonable한 수준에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경매에서 추정가보다 훨씬 더 비싸게 팔린다고 하더라도 아직은 그런 대가들의 작품하고 차이가 크잖아요. 삼십 대에 있는 작가의 작품을 사가지고 이 작가의 작품 가격이 사십 대, 오십 대가 됐을 때 몇 배 가는 거는 사실은 너무나 예측 가능한, 예, 수치이기 때문에 지금, 어, 자산의 헤지 수단으로 좀 젊은 작가들의 작품들이 각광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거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지금 전 세계적인 미술 시장에서 다 비슷하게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자산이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 이런 예술가, 그리고 젊은 예술가들의 좀 괜찮은 젊은 예술가들의 작품만큼 안전자산이 사실 없는 거죠. 위에서 얘기를 했다시피. 자, 다시 읽어보자면은 이 분야에서 우리는 스타 데뷔를 보았다. 안나 웨이안트, 안나 웨이안트 천구백구십오 년생입니다. 되게 젊은 작가네요. 이렇게 뭐야. 조금 보자면은 이거 금방 없어지나요? 불안과 어두운 유머 감각은 그녀의 여성 피험자의 표현을 통해 묘사된, 아, 이거 영어로 읽어야 될 텐데 잠깐 작품을 봐볼까요? 아이고, 네, 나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일단 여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에서, 어, 사람들한테 많은 공감을 얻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르네 마그리트의 작품도 경매에서 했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제가 그 작년에도 이 경매 시장에 대해서 언급하고 세계 미술 시장에 대해 언급한 게 있지만, 제가 얘기를 했었던 생존 주요 작가들보다 지금 젊은 사람 아니면은 좀 이렇게 생존하지 않은 작가들 얘기가 조금 많이 나오죠. 르네 마그리트 같은 경우에도 추정치를 훨씬 상회했대요. 이것은 일주일 전에 세운 기록도 이미 뛰어넘었다라고 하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음, 르네, 그러니까 이미 생존 작가가 아닌 경우에 이 사람의 가치가 떨어질 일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인플레이션의 헤지 수단으로 이것만큼 안전한 자산이 없기 때문에 네, 여기다가 사람들이 투자를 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리아 베리오는 작년 경매 데뷔 후, 어, 세 집에 걸쳐 강한, 강한 영향을 발휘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생인 것 같네요. 콜롬비아. 고, 어, 작품이 요런 작품입니다. 이제 종이 같은 거 콜라주도 활용을 하면서, 음, 좀 뭐랄까 동서양이 좀 섞여 있는 것 같은 그런 독특한, 네, 작품인 것 같더라고요. 마리아 베리오의, 어, 작품은 오십만 달러의 높은 추정치보다도 몇 배가 높은, 이게 뭔, 이게 뭔가요? 일 점 백만 달러? 백만, 아무튼 엄청 높, 비싸게 <laughs> 판매가 되었다 라고 합니다. 네. 그 작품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조금 더 관대한 거죠. 네. 그러니까 가능성을 보고 이 사람이 지금 이 정도라고 하면은 아무리 못해도 나중에 어느 정도까지는 간다라는 다들 뭔가 컨센서스의 예상이 있는 겁니다. 자, 여성 아티스트들 크리스티나 콰를레스는 천구백팔십오 년생인데, 네, 이 사람도 추정치보다 오백오십 퍼센트의 낙찰이 되었고, 제니퍼 패커 팔십사 년생, 저의 저랑 같은 나이네요. 그래서, 음, 작가의 솔로쇼의 일환으로, 아, 이렇게도 하는군요. 소더비의 경매에서 삼백 퍼센트, 네, 높은 가격에 판매가 되었다고 하고요. 이점삼백만 달러. 와, 그러면은 거의 한 이십오억 원에, 예, 낙찰이 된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저스키웨치, 네. <laughs> 이렇게 좀 어려운데, 네, 팔십사 년생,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것도 굉장히 비싸게 되어 있고, 플로라 유크노비치, 그렇고, 아이시 우드 음악도 같이 하는 사람이라고 하네요. 구십삼 년생, 네, 인데 작품들이 굉장히 추정가보다도 훨씬 더 높은 가격에 판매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물론 뭐 제가 전부 다 잘하는 작가들은 아니고 작품들로만 봤을 때는 뭐가 이렇게 신선한가 특이한가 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그냥 하나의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와 이런 흐름을 따라가야겠다라고 하는 거는 아니고 다양한 미술들이 존재를 하는데 이게 조금 더 부각이 되었고, 어, 이게, 어, 뭔가 새로운 좀 뭔가 하나의 흐름이다, 예, 라는 것 정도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산의 흐름으로 봤을 때 제가 아까 얘기를 했었던 그런 측면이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집가들은 신흥 예술가들의 작품을 획득할 뿐만 아니라 죽은 예술가들과 함께 캐논을 확장하는 데 관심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얘기한 대로 신진 예술가들과 이제 죽은 예술가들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네, 어, 생전 예술가가 아닌 예술가들에게 관심이 조금 더 많이 가고 있다. 네, 뭐 다른 작가들도 있는데 특히 이 기사에서는, 어, 여성 작가들을 조금 더 부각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흑인 미-, 미국 예술가들의 작품에 대한 예, 이야기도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경매의 높이 이렇게 낙찰이 되었고 지금 잘 나가고 집중하고 있는 작가라고 그래서 그게 꼭 좋은 작품이다라고 연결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은 해요. 저도 그런 작가들의 작품을 실제로 보고 네, 이렇게 실망한 적도 있었고 기간이 지나고 났었을 때는 한순간에 유행인 사람도 있었고 더 치고 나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고요. 마지막을 보면은 반지의 대중문화 관계는 우연이 아니며 팝아트의 어, 아, 이거는 위에 거 연결되는 거군요. 자, 봄 경매 판매는 팝아트의 영향력을 공고히 할 뿐만, 할 뿐만 아니라 수집가와 기관에 강한 관심이 전달되어 오늘날 현대미술에서 대화를 주도하고 있는 여성과 유색인종 예술가들의 작품들이 아무튼 주목을 받았다, 예, 라는 것이 주요한 것 같습니다. 뭐 그것에 대해서 의견은 다양하게 있겠죠. 뭐 오히려 뭐 역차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고, 뭐 백인 남성 예술가가 이제 좀 각광을 받지 않아야 된다고 해서 무조건 흑인 여성 작가들이 각광을 받아야 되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 그게 옳고 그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로 그러한 흐름들이 작년부터 나타나고 있다. 그리고 이거는 단순하게 그러한 측면으로만 볼 게 아니라 지금 전 세계의 자산시장의 버블이 지금 꺼져가는 상황에서 자산을 헤지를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하는 아주 똑똑한 수집가들은 어, 이것이 정말 안전자산이고 헤지할 수 있는 수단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작품들을 수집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아무튼 여기 있는 다른 기사들도 보면은요, 올해 지금 봄에 전 세계 미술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봤었을 때 아, 우리나라, 우리나라 미술시장은 너무 비주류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 네, 그거는 또 미술시장을 조금 잘못 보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게 다가 아니고, 예, 저기에 끌려가서도 안 돼요. 그러한 생각 자체가 사실은 우리나라 미술시장이 발전이 안 되는, 네, 가장 큰 이유인데, 어, 항상 저들의 중심에 보고 저들의 중심에 어떻게든 한 자리 꿰차려고 하다 보면은 어떻게든 그냥 변방예술에, 어, 한두 명 작가들이 득을 볼 수밖에 없거든요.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 경매에, 경매를 다른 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기사화할 수 있고 관심을 갖는 그러한 방향이 더 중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 지난 영상에서 얘기했듯이 우리나라 작가들은 이러한 걸로 봤을 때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는 작가들이 많이 있고, 우리나라도 경제 규모에 비해서 미술시장이 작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나라 경제 규모가 반영이 되는 우리나라 옥션 시장이 제대로 작동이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 소더비나 프리즈, 어, 크리스티, 충분히 비견할 수 있는 우리나라의 미술시장이 저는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네, 아무튼 오늘은 전 세계 미술시장 어, 올해 봄은 어떻게 돌아갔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이거는 이 기사와 이거 기사를 쓴 사람의 의견이 다분히 많이 반영이 된 거기 때문에 한쪽 방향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기사들도 읽어보시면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막 보다 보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것도 있어요. 생각보다 별로 재미가 없네. <laughs> 우리나라에 좋은 작가들이 너무 많은데 그런 거 있어요. 네, 실제로 그쪽에서 제가 봤을 때 너무 고평가된 작품들도 사실은 많이 있습니다. 네, 근데 뭐 제 의견입니다. 감사합니다.